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정말 완전 예쁜 아이들이 새롭게 다 신제품으로 들어왔어요. 민공방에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정말 어제 가마에서 나왔다고 가지고 오셨는데요. 아마 너무 예뻐요. 색감도 그렇지만 앞에 큐백이 반짝반짝거리고요. 이렇게. 그리고 민공방 거 우리 다육마님들 약간 프릴이 있어가지고 또 좋아하시면서 사이즈도 괜찮죠. 그리고 이거 다 수제이기 때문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들로 오늘은 구성을 해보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9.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한 10cm, 내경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앞에 보시면 너무 예쁘죠. 꽃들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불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아주 잔잔한 꽃에다가 나비까지 이렇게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1번입니다. 1번은 개당 22,000원, 3개에 66,000원인데요. 민공방하고는 또 할인이 안 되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3종에 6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도 똑같이 예쁜 아이들로 준비를 했고요. 아까는 조금 잔잔한 꽃이었다면 이번엔 좀 이렇게 화려하면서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다 이렇게 큐빅 장식이 되어져 있어요. 장미에도 이렇게 예쁘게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죠. 나비도 아주 살아있어서 움직이는 그런 이렇게 나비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좀 보세요. 아주 예쁜 이렇게 코스모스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다 요거 정사각이고요. 내경 전체 사이즈는 9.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한 10.2cm, 내경 사이즈는 9.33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것도 개당 22,000원, 3개 하면 66,000원인데요. 1번도 마찬가지고 2번도 마찬가지고 오늘은 요 아이들 도양 화분이죠. 요거 무조건 서비스 하나씩 들어갑니다. 요거 도양을 원하시면 도양을 드리고요. 혹시 나는 서인경 화분, 요 사각 화분을 원하시면 요거를 해도 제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서비스를 이렇게 하고요. 색감은 제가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모든 아이들이 도양이든 서인경이든 하나씩 다 드리면서 요거 3개에 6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이었습니다. 3번입니다. 3번도 똑같이 그런 아이들인데요. <laughs> 요거는 이렇게 예쁜 우리 요즘 이렇게 반려동물들 굉장히 예뻐하시죠. 예쁜 우리 강아지로 되어져 있고요. 그네 타고 있어요. 예쁜 이렇게 꽃다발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뭘까요? 요 너구리인가요? 이렇게 예쁜 아이, 꽃다발을 이렇게 선물로 하는 이런 아이죠. 예쁜 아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고양이로 되어져 있는, 아이고 너무 귀여워요. 정말 우리 반려동물을 키우고 계신 이런 예쁜 고양이를 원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한 10cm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10cm, 내경 사이즈도 한 9.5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요것도 개당 22,000원, 그래서 66,000원에 드리면서 여기서 서인경이든 도양이든 원하시는 대로 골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3번 66,000원이었습니다. 네, 4번입니다. 4번은 이렇게 농분이에요. 아주 근사한 농분이죠. 아주 정말 요런 아이들 에오니엄 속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쁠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찬찬하면서 꽃 물병에다가 이렇게 예쁜 꽃들을 수람이 꽂아놨고요. 예쁜 큐빅 장식 하나도 아니고 여러 개를 이렇게 해놨고요. 요거는 마가렛인가요? 요즘 예쁜 그런 아이 딱 하나 있으면서 라벤더와 나비가 아주 아주 매력적인 이런 아이들. 요거는 정말 가성비가 너무 착하게 나왔어요. 이거 15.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11cm, 내경 사이즈는 9.8cm 정도 나오는데요. 1번부터 3번까지는 약간 프릴이 있었는데 요거는 프릴이 아닙니다. 이렇게 그냥 직사각으로 되어져 있는, 위에는 정사각으로 되어져 있고 여기는 좀 롱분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원래는 24,000원씩 받아야 되는데 오늘 특별히 처음 가지고 와서 22,000원씩 드릴 거예요. 22,000원씩 드리면 3개에 3번, 1, 2, 3번과 똑같이 66,000원. 크기도 굉장히 큰데요. 그렇게 드릴 거고요. 요거는 제가 오늘 영상에 나오는 아이들밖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림이 똑같지 않아요. 똑같지 않기 때문에 다시 주문을 하시면 제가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번이었습니다. 네, 5번입니다. 5번은요, 제가 두 개만 묶었어요. 혹시 이렇게 아주 예쁜 꽃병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탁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너무 예쁘죠? 하나같이 약간 이렇게 거칠면서 이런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정말 반질반질하면서 예쁜 꽃들이 피어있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4.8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10.5cm, 내경 사이즈는 9.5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물구멍 민공방 하면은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으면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민공방 화분이 아닌가 싶어요. 요거 같은 경우도 24,000원씩인데요. 원래는 요거 할인해서 22,000원씩, 그래서 44,000원. 그리고 오늘 모든 아이들은 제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릴 거예요. 무료 택배에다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5만원 이상 넘는 아이들은 요 선물이 가고요. 5만원 이상 이하가 되는 사람들은 우리 죄송하지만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요거 5번 두 개에 44,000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6번입니다. 6번은요. 서인경 화분이죠. 이렇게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으면서 롱분이죠. 에오니움 속 심을 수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큐빅 장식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근데 요거는 가성비 굉장히 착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렇게 롱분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우리 다육마님들이 사이즈 굉장히 좋은 사이즈죠. 요거 한 15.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11cm, 내경 사이즈가 10cm 정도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아이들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요것도 개당 22,000원씩. 그래서 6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오늘은 요 도양이나 아니면 서인경 화분 서비스로 하나씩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6번이었습니다. 네, 7번입니다. 7번은 크기가 좀 커지면서 이렇게 프릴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오, 요거는 자전거로 되어져 있죠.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으면서 자전거에다가 예쁜 꽃들을 이렇게 꽂아놓은 이런 아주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아이들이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4개, 그 다음에 개구리 다리도 되어져 있는 게 또 민공방의 또 장점이죠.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는요, 한 13.2cm 정도 나오고요. 여기 프릴로 복주머니 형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12.7cm 정도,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는 11.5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아, 노랑 바탕에 흰색 이렇게 부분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아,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28,000원씩, 그래서 두 개에 56,000원에 드리고요. 뒤에 있는 선물은 제가 원하시는 걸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7번이었습니다. 네, 8번입니다. 8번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요것도 꽃을 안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해놓은 거죠. 요거는 코스모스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아, 예쁘죠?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받아보시면 더 정말 매력적인 이런 아이들이고요. 여기다가 예쁜 에오니엄속이라든가 군생 아이들 딱 하나씩 심어 놓으시면 정말 예쁘겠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아, 장미가 정말 활짝 웃고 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것도 사이즈는요, 13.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13cm, 내경 사이즈 하는 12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색감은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되어서 있고요. 요거 8번, 요것도 개당 28,000원씩, 그래서 두 개에 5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9번입니다. 9번도 아, 요렇게 예뻐요. 색감 좀 보세요. 색감도 이렇게 예쁜 요런 아이들.
약간 요거는 노란빛에다가 요거가 깨진 게 아니고 이렇게 클릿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굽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생긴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요거 네, 예쁜 거. 그 다음에 보라색 좋아하시죠? 저도 보라색 굉장히 좋아하는데 보라 색깔이 이렇게 다양하게 되어져 있으면서 예쁜 꽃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 찻잔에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것도 똑같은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13.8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13.5cm, 내경 사이즈 12.5cm. 이런 아이들은 철화를 심어도 예뻐요. 여신철화, 뭐 핑크 여월 철화, 뭐 이런 아이들, 우리 선라이즈 철화, 뭐 이런 아이들 참 예쁩니다. 요거 흰색 바탕이 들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 요것도 개당 28,000원씩 두 개에 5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번이었습니다. 네, 10번입니다. 10번은 요렇게 예뻐요. 요거는 또 이렇게 책으로 컨셉을 잡아서 예쁜 이렇게 들국화 같은 이런 아이들 되어져 있죠. 아주 나비 좀 보세요. 아, 너무 예쁜 이런 스타일. 물구멍 좀 보세요. 아주 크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또, 아, 너무 정말 하나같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4개로 되어져 있으면서 이런 스타일. 아주 예쁘게 나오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는요, 11.8cm 정도 나오고요. 사각이에요. 사각, 큼지막 사각이죠. 12cm. 그 다음에 전체 사이즈는 11cm, 내경 사이즈 이렇게 나와요. 큰 화분이죠. 아주 큼지막한 화분이고요. 이렇게 사이즈에 비해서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것도 개당 28,000원씩 해서 두 개에 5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0번이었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요. 여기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쁜 나무에 예쁜 새들과 나비들, 그 다음에 예쁜 꽃들을 이렇게 장식을 해놓은 이런 스타일이에요.
정말 예쁘죠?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가지고 와서 이거 지금 제 것도 심어보지도 못하고 제가 영상에 올려드려요. 제 거 심고 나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더 좋았을 텐데 아직 제가 우리 이쁜 아가들이 없습니다. 지금 주문은 해놨는데 아직 안 왔어요. 요거 같은 경우도 11.8cm, 전체 사이즈는요 11.7cm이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거의 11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하나같이 너무나 이쁘고 색감도 그렇고 이렇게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요거 11번 두 개에 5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2번입니다. 12번도 아유 정말 하나같이 이렇게 예뻐요. 어떻게 정말 이렇게 리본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꽃다발 했어요. 꽃다발로 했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물구멍 좀 보세요. 사각으로 되어져 있고요. 큼지막한 사각. 창을 심어도 괜찮죠? 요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약간 예쁜 그 농분에 있었던 그거랑 똑같은데 또 모양은 틀려요. 나비랑 뭐 그런 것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똑같은 아이들이 없습니다. 요것도 아주 예쁘게 나와 있죠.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 11.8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전체 사이즈 12.4cm, 전체 내경 사이즈는 11cm 정도 되는 이런 아이들. 요것도 개당 56,000원, 개당 28,000원, 두 개에 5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번이었습니다. 네, 12번입니다. 12번은요, 아까 보여드렸던 7, 8, 9번의 그거보다 조금 더 큰 아이들이에요. 어느 정도가 차이가 나냐면요. 이렇게 차이가 나요. 벌써 여기도 차이가 나지만 키로도 차이가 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조금 큰 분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15.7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내경 사이즈, 전체 사이즈는요 14.5cm, 내경 사이즈는 한 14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크죠? 요거 이렇게 큼지막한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도 개당 35,000원, 35,000원. 조금 크죠? 크면서 가격대가 조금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양귀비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아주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것도 색감 보세요. 색감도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그리고 개당 35,000원씩 두 개에 70,000원에 드리면서 오늘 서인경이나 요거 도양화분 제가 서비스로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번 70,000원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예쁜 아이들로 완전 다 신제품 아이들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오늘부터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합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이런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육이들도 요즘은 좀 간수하실 수 있는 그런 계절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다육이 피해도 없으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우리 다육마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